체크.
콜.
체크.
쿼터.
콜.
여덟 끝.
알리! 좋았어. 내가 이겼다. 빙. 콜.
콜.
하프. 다이. 이 정도 판은 식은 죽 먹기지. 첩첩. 체크. 하프. 콜.
콜.
콜. 체크. 하프. 다이.
콜.
콜. 가보.
오땡!
장비.
제가 이겼습니다.
체크.
콜. 하프. 콜. 콜.
콜.
콜.
체크.
하프. 하프. 콜. 다이.
다이.
콜. 구땡! 땡잡이! 13광땡! 우! 좋았어! 내가 이겼다. 체크. 쿼터. 하프.
콜.
콜. 다이. 콜. 쿼터. 하프.
다이.
콜. 콜. 땡잡이! 가보! 13광땡! 우! 하하! 고마워. 체크.
콜.
하프. 콜. 콜.
콜.
쿼터.
다이.
하프. 콜. 콜. 육땡! 암행어사 일삼광땡. 하하! 고마워.
하프.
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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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 하프.
Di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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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 판은 식은 죽 먹기지. 첩첩.
하프.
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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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 체크.
콜.
Die. 콜. Die.
Die. 독사.
일성광땡! 아싸!
감사합니다.
체크.
콜.
하프.
하프.
콜.
콜.
하프.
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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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
Die.
콜.
콜.
땡잡이. 구빙.
세류.
쉽다 쉬워. 어? <laughs> 책.
콜.
콜.
콜. 콜.
하프.
Die.
콜.
콜. 콜.
장사. 알리.
땡잡이.
팔땡.
제가 이겼습니다.